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. 오월달이 가정의 달이죠. 그래서 뭐 어린이날, 어버이날 등등으로 가족 행사도 많으실 텐데 더 가족끼리 사랑을 확인하시고 멋있는 가족으로 만들어 나가시는 그런 노력을 아주 기쁜 마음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 아시아나 유럽, 북아메리카에 서식하는 순록이 있어요. 근데 이 순록들이 간혹 이해할 수 없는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. 얘네들은 이제 외부에서 위험을 딱 감지하게 되면 바로 수백 마리의 순록떼가 한데 모여서 원을 그리면서 계속 뱅뱅 돌아요. 이 모습이 마치 태풍과 좀 비슷하다고 해서 순록의 태풍, 순록이 만드는 태풍으로 사람들이 표현했다고 합니다. 근데 순록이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 그건 천적으로부터 자기의 몸과 그 무리를 방어하기 위한 행동인데, 이렇게 막 돌 때 이 순록의 최고 속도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하기 때문에 아무리 좀 센 포식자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쉽게 뛰어들 수가 없게 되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아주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, 태풍의 눈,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돌고 있지만 이 가운데 중심에 그 태풍의 눈이 되는 중심에는 생후 일 년 미만의 새끼들 그리고 암컷들이 있고, 이들을 중심으로 나머지 수컷들이 바깥쪽으로 계속 회전하면서 암컷과 이 새끼들을 보호하는 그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. 자신의 무리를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서 순록들이 생존 본능을 넘어서 부성애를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. 이때 자신과 어미를 지키기 위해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계속 달리는 어른 순록을 본 새끼는 나중에 자신이 어른이 됐을 때도 자신의 새끼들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그 어른들처럼 달리기 시작할 겁니다. 이처럼 우리도 인간도 마찬가지죠. 사실 부모라고 해도 많이 두렵고 힘들 때도 많았을 거예요. 하지만 자녀들이 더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주려고 계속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겁니다. 그렇게 된다면 그 올바름을 보고 자란 아이들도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참된 어른의 모습으로 성장하게 되겠죠. 이 무의식이라는 것이 참 무서운 걸 수 있어요. 어릴 적에 부모가 본을 보여준 그대로 자녀도 그 모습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살아가게 됩니다. 자신의 무의식을 변화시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. 하지만 꼭 해내야 합니다. 행복한 가정과 인생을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죠. 부모가 되신 분들이나 아니면 부모가 될 예정인 분들은 지금 자신이 하는 행동을 내 자녀가 그대로 완전히 그대로 똑같이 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계속 의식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신의 행동을 계속 더 멋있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셔야 돼요. 내 자녀가 지금 내 눈앞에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녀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뭐 자신이 존경하는 어떤 스승이든 멋있는 어떤 삶을 사는 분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을 스스로 갖추면서 이제 여러분이 행동하실 때 여러분의 어떤 모난 부분에 무의식적인 부분들까지도 더 변화되고 개선되고 이내 극복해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가정의 달이라서 이런 뭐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. 더 멋있는 가족, 가정, 가족을 만드시기 위해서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